네, 오늘은 표피의 구성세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표피층의 구성세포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각질형성세포, 멜라닌 형성세포, 랑게르한스 세포, 머르켈 세포인데요. 지금은 되게 하나하나 다 생소하실 수 있어요. 일단 우선 각질 형성세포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각질 형성세포는 기저세포라고도 부릅니다. 왜냐하면 기저층에 위치되어 있다고 해서 그렇게 부르게 되었죠. 표피 세포의 약 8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거죠. 각질 형성 세포가. 기저층에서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고 분열되는 과정에서 계속 밀려 올라오는데 10일에서 14일 정도 소요가 된대요. 자, 기저층에서 새롭게 세포가 생성돼요. 새롭게 세포가 생성됐죠. 그리고 분열해요. 이 과정에서 계속 밀려 올라옵니다. 그게 14일 정도 된다는 소리예요. 아, 각질층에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14일이에요. 각질층이죠. 붙어 있어요. 붙어 있다가 피부 밖으로 떨어져 나가는 시간까지 14일이 걸린대요. 그래서 신진대사 주기는 28일의 turnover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기저층, 각질층. 여기서 14일, 각질층에서 떨어져 나가는 게 14일. 그래서 약 28일 정도 turnover 주기가 이루어지고 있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기저층에서의 새로운 세포 생성 및 분열 과정. 기저층에서 새롭게 세포가 형성됐어요. 분열 과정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가장 좀 크다고 볼 수 있죠. 또 한번 넘어가서 유극층. 유극층의 유극세포의 합성을 뭐라고 썼죠? 유극세포의 합성을 거치며 이렇게 되었어요. 한번 가는 거죠. 유극세포의 합성을 거치면서 살짝 얇아지고 있어요. 유황단백질이 많이 함유하고 있는 과립층. 이거는 그냥 수식어라고 보면 돼요. 많이 함유하고 있는 과립층에서의 케라토히알린 과립 형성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서 케라토히알린은 저희 각질 형성 세포를 말하고요. 과립 형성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서 과립은 세포나 체액 안에 들어있는 매우 잔 알갱이를 뜻해요. 정말 얇은 알갱이 형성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과립층에 있는 아이는 이런 알갱이처럼 생겼어요. 분화의 마지막 단계로 각질층의 비닐과 같은 얇은 조각 상태로 피부로부터 떨어져 나갑니다. 얇은 비닐과 같아요. 각질층에서 떨어져 나가는 아이는 얇은 비닐과 같기 때문에 요런 얇은 아이로 생겼습니다. 여기까지.